여러분 안녕하세요. BTBS Bedtime Bible Story 시즌 사 엑소더스 말씀으로 go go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성소에 있는 세 가지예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어요. 먼저 성막은 큰 울타리가 쳐져 있고 그 안에 번제단이 있고 그리고 물두멍이 있어요. 이제 하나님의 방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 방은 어떻게 꾸며져 있을까요? 먼저 성막을 열고 들어가면 첫 번째 방이 나오지요. 그 방을 성소라고 해요. 그 성소에는 세 가지의 기구가 있었어요. 떡상과 등대와 향단이에요. 성소의 오른편에는 떡상이 있었어요. 그리고 떡상도 조각목이라는 나무로 만들고 금으로 감쌌어요. 제사장은 매일 새 것으로 그 떡을 바꾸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양식을 주시면 그들은 하나님께 떡을 만들어 바쳤어요. 매일 먹는 떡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우리의 매일 실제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말해요. 그 떡상 위에 열두 개의 떡이 두 줄로 정리되어 하나님께 바쳐졌어요. 그 떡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의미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들이에요. 우리 모든 하나님 백성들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떡상 맞은편에는 성소를 밝히는 금으로 만든 등대가 있었어요. 그 등대 이름이 바로 메노라이에요. 이 등대는 조립하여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의 금을 두드려서 만들어서 조각했어요. 이 등대의 모양은 일곱 가지의 살구나무 가지가 있고 그 끝에 살구꽃이 피어 있는 것 같아, 같았어요. 그리고 그곳에 거룩한 기름을 담아서 불을 밝혔어요. 살구나무는 봄이 되면 가장 먼저 피는 꽃이에요. 아무리 어려움이 찾아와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을 시켜주신다는 의미예요. 아론의 지팡이에도 살구나무로 만들어졌죠. 백성들 중에서 고라 자손이 모세와 아론에 대해서 반역을 했어요. 우리도 레위인인데 너희만 제사장이고 지도자냐? 우리도 제사를 드리도록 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벌을 받았어요. 이 일이 있고 나서 하나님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족장들의 지팡이를 법궤 아래 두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아론의 지팡이에만 살구꽃이 피고 열매가 맺었어요. 살구꽃과 열매는 옳고 그름을 알려주는 역할을 했어요. 등대를 환하게 비추어서 떡상에 있는 열두 개의 떡을 비추었어요. 그리고 아론의 지팡이를 법궤 안에 보관하게 되죠.
캄캄한 성소 안을 등대가 불을 밝히는 것은 우리가 결코 어두움 가운데 헤매거나 방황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 백성은 어두움 가운데 있지 않고 빛 가운데 살아가죠. 그리고 성소의 마지막에 분향단이 있었어요. 향을 피우는 단이에요. 향은 성도의 기도를 의미해요. 제사장이 이 향단의 향을 피우고 기도하는 동안에 밖에서는 백성들이 함께 기도했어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천사들이 금대접을 가지고 기도를 담아서 거기에 향을 섞어서 하나님께 가져갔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향기를 맡으셨어요. 그래서 그 향기는, 그 향은 기도라고 말해요. 이렇게 성소는 떡상과 등대와 분향단이 있었어요. 성소에는 제사장이 순번을 정해서 매일 들어가 등대에 기름을 채우고 등대도 청소하고 떡도 새 것으로 바꾸고 향도 피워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어떤 면에서는 오늘, 오늘날 우리 하나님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매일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지요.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매일의 삶도 기도와 말씀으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 성소 안에 세 가지 물건이 있는데 그 중에 등대의 이름은 무엇이라고 부르나요? 여러분 오늘도 잠 잘 자세요. 안녕.